안녕하세요. 이유란 영어의 김보현입니다. 자, 우리 어법 문제 함께 풀어볼게요. 자, A번의 what이랑 that은 뒷문장의 구조를 한번 보세요. 뒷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자, 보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있지만 목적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라서 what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what은요. 선생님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What I like. 어, 내가 좋아하는 것은 그거야. 자, 이때 what이라는 건요. what이라는 선행사를 가지고 있어서 앞에 선행사가 없고, 자, 그리고 뒷문장이 이렇게 불완전해요. 불완전. 자, 그리고 명사절이기 때문에 문장의 성분 중에 주목보의 역할을 합니다. 자, 근데 that이라는 명사절의 접속사는 그럼 어떤 특징이 있어요, 쌤? 자, 보니까 명사절의 접속사 주어, 목적어, 보어 이렇게 표시하시고, 자, 끊어볼게요. that절 한번 이렇게 다 보세요, that절을. 첫 번째 보시면 얘가 주어 역할을 하고 있고요. 자, 뒷문장이 주어, 동사, 보어로 완전해. 아, 그럼 that, that은 아, 뒷문장이 불, 완, 그 완전하구나. 이런 특징 있죠. 그리고 앞에 선행사 없죠. 그리고 얘도 똑같이 주목보의 역할을 한다. 뒷문장 완전. 그래서 완전 불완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B번에서는 was냐 were은 수일치 문제예요. 근데 얘를 이렇게 묶어볼게요. who부터 여기까지 묶으면 people은 복수기 때문에 얘는 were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C번 볼게요. C번에 to부정사냐 비동사냐 진짜 동사 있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보니까 너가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너는 믿습니다. 자, believe가 지금 오형식 동사로 쓰이면서요. 오형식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이렇게 올 수 있죠. 그래서 얘는 비동사 올 수 없습니다. 자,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